왜 사호 생일만 챙, 챙기지? 내 생일은 친구야. 여러분들 저희 생일입니다. 과연 우리 이웃들은 저희 생일을 축하해줄까요? 갔는데 진짜 사호 생일 파티하고 있으면 사호야 진짜 미안한데 나한테 그렇게 다가오지 말아줘. 어어. 어, 개무서워. 잠깐만. 어, <laughs> 구독 좋아요. 우와, 나 이거 동물의 숲 하면서 비 오는 거 처음 봐. 비 오는 날에 물고기를 한번 잡아봐야 되는데. 드디어 내일 사호의 생일이야. 선물은, 야 잠깐만, 왜 사호 생일만 챙, 챙기지? 내 생일은 친구야? 왜 내 생일은 기억 못해줘? 여러분들 재수없게 또 사호랑 저랑 생일이 겹쳐요. 아, 내 생일은 기억 못해줘 애들이. 아, 여러분들 꽃에 물 안 줘도 돼서 개이득이다 진짜. 어, 달팽이 있다. 우와, 달팽이 있다. 비 오는 날에 달팽이 있구나. 헐, 귀엽다. 귀여워 달팽이. 달팽이. 와, 나 진짜 행복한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알이 안 나와. 개 행복해 진짜. 와, 알 안 나오는 거 진짜 리얼 행복해. 뭐야 이거? 생일 케이크 누가 준 거지 이거? 어? 생일 케이크 누가 갖다 놓으신 거지? 아, 엄마. 헐, 감동이야 어머니. 아무도 내 생일을 축하해주지 않네. 지금 이웃들한테 말 걸면, 여러분들 이웃들한테 말 걸면 사호, 내일은 사호의 생일이야 기억하고 있지 이러더라고 나한테. 나도 내일 생일인데. 아, 또 오징어, 혐징어 진짜. 여러분들 그만 나오세요. 어? 여러분들 저희 생일입니다. 과연 우리 이웃들은 저희 생일을 축하해줄까요? 나는 가장 먼저 일단은 동물의 숲에서 가장 먼저 축하를 받고 싶은 사이다한테 가서 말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 두칠 살 딱 됐어요 진짜. 한 번밖에 없는 두칠이의 두칠
이번 역은 두세븐 두세븐 역입니다.
두칠 번째 생일. 올해가 진짜 특별한 생일인데 두칠 번째 생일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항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진짜 감사합니다. 사이다한테도 축하받고 싶으니까 사이다한테 말 걸어보자. 뭐 기다리고 있었대. 기다려 여러분들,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었대. 과연 설마 기다, 기다리고 있었대? 이야기하러 왔어. 맞다. 아, 근데 왜 나는 안 챙겨줘? 아, 다섯 시가 시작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아직, 아, 여러분들 아모른직다. 아직 몰라요. 아모른직다야. 기다려봐. 아, 나 이거 너무해서 안 되겠어. 타임 슬립 바로 갑니다. <laughs> 저장하고 바로 다섯 시부터 시작이라니까 다섯 시로 바꿔. 응. 갔는데 진짜 사호 생일 파티하고 있으면 나 진짜 그 상 바로 다 뒤집어 엎고 케이크 들고 튄다. 여울이가 알아봐 줄려나? 그리고 오늘은 우리 선주민에서 유튜브 칠린과 사호님의 생일입니다. 와, 근데 여울이가 알아봐줬어. 와, 역시 일 열심히 하네. 아, 근데 사호 진짜 빨리 내쫓아야 돼. 쟤 진짜 나랑 생일 겹쳐가지고 이거, 이거 안 돼. 어, 뭐야 사이다 왜 그래? 아, <laughs> 사이다야.
아니 뭐야, 이런 거 안 준비해도 됐었는데. 와, 나 진짜 뭐야. 헐. 와야 잠깐만, 나 진짜 소름 돋는 게 사이다를 제일 좋아하는데 사이다한테 이런 말 들으니까 너무 감동인데? 절 따라오세요. 따라오래. 설마 미리 갔는데 사호 같이 있는 거 아니겠지? 어 뭐야, 뭘까? 와, 사호 없어, 사호 없어. 나 혼자만의 생일 파티야. 와, 와 사이다 미쳤다 여러분들. 촛불을 끄시하니까 케이크 앞에서 눌러주세요. 와, 여러분들 찐 생일 때 이거 하니까 진짜 더 감동인데? 자, 붑니다. 고마워 친구들아. 호! 아 <laughs> 우와, 선물 뭘까 여러분들? 제가 저번에 잡초 팔기 귀찮아서 사이다한테 잡초 줬거든요? 그거 돌려주는 거 아니겠지? 뭘까 선물? 함께 준비한 거래. 따로따로 주는 게 아니라. 까비. 따로따로 줬으면 좋겠는데. 천장을 맞아서 저희가 만든, 우와, 얘들아 감동이야. 와, 미쳤다 이 게임 진짜. 막대를 드릴 테니 이걸로 두드려서 터뜨려주세요. 오, 뭐 언제 이런 걸 다 준비했어. 시작! 연타! 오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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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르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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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걸 헤르츠라고 생각하고 때려! 때려! 오잇! 오잇! 아, 여기다 헤르츠 매달았으면 진짜 큰 선물. 우와, 뭐야! 오! 헐, 이거 먹을 수 있는 거겠지? 땅에 떨어졌는데요? 미안한데? 먹어도 되는 거야? 아, 그래. 일 년에 한 번 있는 생일 기념이니까 모두 기뻐하실 거예요. 저희가 준비한 파티 프로는 이걸로 끝이랍니다.
아직까지 친구들이 안 왔네.
<laughs>
후, 다들 내 생일 준비하느라고 바쁜 걸까?
아, 슬퍼. 아니, 아니야. 사호도 챙겨줄 거야. 와, 둘이 이렇게 왜 둘이 더 좋아해? 뭐야, 춤추는 거야? 나도 춤춰, 나도 춤춰. 애들한테 케이크 나눠주자. 야, 같이 먹어야지 일단 케이크. 동물의 숲 진짜 갓김이야. 나 진짜 거짓말 아니라 울컥했어. 아까 사이다가 거기 서 있는 거 보고. 진짜로 여러분들. 저기 애들아, 여기서 언제까지 춤추는 거야 너네? 근데 선물이나 열어볼까? 자, 선물이 뭘까? 짜잔. 과연 생일 테이블. 나중에 집에 가서 해봐야겠다. 나가보자. 아, 집에 돌아가세요? 오늘은 문, 무척 근사한 생일 파티였어요. 내일도 또 해요. 안녕. 고마워. 너희 세 명은 나의 탑쓰리야. 나랑 평생 함께 가자. 저기 다행히 헤르츠 없어서 다행이다. 와씨. 야, 이제 사호 챙겨주러 가야 되는데 여러분들. 그리고 이 테이블 배치 한번 해볼까? 생일 테이블? 생일 테이블 배치. 우와! <laughs> 우와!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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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있어. 이거 갖고 있어 일단. 아, 맞다. 얘네한테 그거 줘야 되지? 케이크. 맞다 맞다 맞다. 케이크 케이크. 자, 나눠주러 왔어. <laughs> 귀여워. 어, 너한테 주는 거야. 먹어. 뭘까? 뭐 주는 걸까? 그래. 아싸, 친밀도 올라갔다. 이거 가질래? 어, 케이크 주니까 선물을 준다 여러분들. 물물교환인데? <laughs> 물물교환이네. 자, 이 친구들 뭐 줬을까요 여러분들? 열어보자. 자, 우선은 저 사슴이 준 거 낚시 재킷. 이거 봐봐.
어디 어디 집에 있던 거 주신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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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감사하고요. 집에 있던 거 주신 것 같긴 한데. 하트 앞치마. 어, 이건 좀 귀여운데? 어, 이거 귀엽다. 이거에다가 이제 이제 상자를 입으면, 상자를 씌우면 싹! 그렇지. 완전 잘 어울리죠, 여러분들? 페르치한테는 축하받기 싫어서 그냥 갈게요. 내가 봤을 때 쟤 지금 나한테 언제 말 걸어주지? 이러면서 그냥 기다리고, 어, 이거 봐. 나, 난 지금 이 눈동자 지금 보여요? 여러분? 나 이렇게 힐끔 쳐다보고 있는 거? 아, 안 본 척하고 있네. 또 딱 들켜서. 사호 생일 축하해드릴게요. 저도 축하 받았으니까. 사호, 나, 야, 야, 왜 두 명밖에 없어? 어, 뭐야, 이거? <laughs> 내가, 내가 열심히 축하해줄게, 친구야. 애들 밖에서 운동하고 있는데? 아니, 사호 어떡해? 아, 크리스틴 찾게 빠졌어, 와. 아, 잠깐만, 야, 사호야, 진짜 미안한데 나한테 그렇게 다가오지 말아줘. 어, 어. 나 얘한테 뭐 줘야겠다. 물론 이제 뭘 준비했냐면, 너희 생일 선물 내가 아까 뭐 받아, 아, 잡초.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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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 어, 어, 아, 옛날 볼, 어, 개무서워! 어, 개무서워, 잠깐만! 어, <laughs> 어, 미안, 미안, 미안해. 이거 아무리 봐도 쓰레기 같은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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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말도 할 줄 알아? 야, 엔피씨 이런 말도 할 줄 알아? 어, 다시 돌려주네? 저기요. 아, 그래, 그래. 아, 한 대 맞겠다. 야, 생일빵 하고 오지게 맞을 것 같으니까 빨리 도망가자. 지 생일인데 나한테 생일이라고 생일빵 때릴 것 같거든? 응.
그거 알아? 여긴 경찰이 없어.
<laughs> 어, 개무서워. 개무서워, 개무서워. 어, <laughs> 어이씨! 도망가자. 우리 섬이나 열까? 그러면 생일 파티 마지막으로 하고 이제 자러 갈까? 어차피 오늘 하루 일과는 다 한 것 같은데. 저 나갑니다. 서프라이즈 준비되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갑니다. 과연 우리 시청자분들의 서프라이즈. 오! 뭐죠? 하하! 나를 위해 이런 거 준비한 거예요? 우와! 국지실섬에 오신 걸 환영하고요. 아, 줄 서보세요. 제발 여러분들 줄 좀 서보세요. 줄 좀 내 앞에 일자로 줄 서보세요. 자, 한 분씩 선물 뱉으세요. 선물 뱉으셔야 이 다리 지나갈 수 있습니다. 자, 선물 뱉으세요. 와, 나 진짜 부자 됐어, 여러분들. 이거 받아도 되는 건지 모르겠네. 사호집으로 모여, 사호집으로 모여. <laughs> 어, 여기 딱이네요, 여러분들. 여기 다 들어오면 되겠다. 그치, 그치, 그치. 들어온다, 들어온다. <laughs> 아니, 옷 좀 그만 갈아입어. 옷 좀 그만 갈아입어. 정신 사나워, 진짜. 여러분들, 가만히 앉아있어, 가만히. 야, 사호한테 얻어맞는다, 그러다가. 가만히 앉아서 진짜 생일 축하해주는 척해야지, 여러분들. 생일 축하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와. 됐어, 이제 가. 가! 완전 진짜 한 번에 여러분이 다 올려 오셔가지고, 어, 기운 빠져, 기운 빠져. 일단 섬 닫자. 마지막으로 단체샷 한번 하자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들 왼쪽 위로 와, 왼쪽 위. 우리 사진 맨날 찍는 곳 왼쪽 위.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어, 찍었어, 됐어. 끝! 잘 가! 자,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축하해주신 분들 여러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고마워요.